반갑습니다. 짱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활1급 실기 엑셀 상시 내용 중에서 토익, 토플 과목별로 순위를 구하라는 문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토익 등수를 따로 토플 등수를 따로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 쓸 건지를 여러분들이 잘 봐줘야 되는데 난이도가 조금 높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위를 구하는 건 sum if를 가지고 하는 건 계속적으로 봤어요. 그죠? 순위를 구하라, 일련 번호를 넣어라 계속 나왔는데 거기에 right, left가 들어가서 과목별로 순위를 구하면 어떻게 함수가 들어가는지 예전에 했던 걸 다시 한 번 더 복습을 하고요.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엑셀 창을 이렇게 띄워놓고요. 제가 이 글자가 비슷비슷해서 그냥 색깔로 한번 넣어봤어요. 보면 하늘색으로 돼 있는 건 토익 점수고요. 그죠? 오렌지 색깔로 들어가 있는 주황 색깔들은 지금 토플 점수거든요. 그러면 지금 보면은 토익과 토플이라는 글자가 나와 있고 뒤에 요거 자릿수는 똑같아야 돼. 과목명은 앞에 5글자, 뒤에 점수는 3글자. 이게 틀리면 하기가 더 힘들어져요. 못할 것 같은데 하여튼 하기가 조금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현재는 지금 단위수가 다 똑같아요. 자, 그 말은 과목명은 앞에서 5글자 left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점수는 오른쪽에서 3글자를 띄우면 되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확인할 거. 자, 예를 들어 우리가 right 함수를 씁니다. 자, right 함수를 첫 번째 걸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이거에서 점수만 뽑으려면 3글자를 뽑아야 되죠. 자, 이렇게 3글자를 뽑으면 590이라고 나오는데 어느 쪽으로 붙어 있습니까? 왼쪽으로 붙어 있어. 그럼 얘는 문자가 되는데 문자도 비교는 돼요. 그래서 문자 590과 문자 890을 비교하면 890이 크다 나오거든요. 그럼 관계가 없어. 그런데 만약에 얘를 꼭 숫자로 바꿔야 되는 경우는 우리가 value라는 함수를 썼죠. 지난번에 어느 문제에서 있었어. 이렇게 써버리면 value라는 함수를 이렇게 묶어버리면 얘는 숫자가 돼요. 그런데 만약에 문제에서 value라는 함수를 쓰라는 말이 없는데 쟤를 숫자 590하고 비교를 해야 돼. 만약에 그러면 자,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얘는 590이야. 근데 여기에 내가 옆에다가 숫자로 590이라고 썼어요. 그럼 우리 눈에는 똑같이 보이는데 비교를 해볼까요? 얘랑 같으냐 얘랑 비교를 하면은 우리 눈에는 같은 건데 결과가 뭐가 나옵니까? false가 나와. 이유는 이거는 문자 590이고요. 590이죠. 얘는 숫자 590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무슨 함수를 갖고 구해서 밑에 표에서 찾는 경우들, 이런 경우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 value 함수를 쓰라 그러는데 value 함수를 쓰라는 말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right 전체에 곱하기 1을 하면은 쟤를 숫자 취급하기 때문에 얘가 true가 돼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여러분들 저 곱하기 1이라는 걸 뭐 할 때 썼냐면 배열 수식에서 sum 함수를 이용해서 개수 구할 때 썼죠. 그런 의미예요. 전체적으로 결과를 숫자화 시켜주는 거다. value 함수가 없을 때 저걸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숫자로 안 고쳐도 문자가 비교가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 근데 이렇게도 가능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요. 얘는 요 뒤에 그 말이 빠졌네요. 배열 수식이라는 말이 빠졌습니다, 지금. 자, 마찬가지예요. 얘도 배열 수식이라는 말이 붙어요. 그럼 이거 1번, 2번으로 나눠놓은 거는, 자, 1번은 과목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토익이든지 토플이든지 관계없이 오른쪽 세 글자로 sum if right를 이용해서 순위만 구하는 거고, 2번이 과목별로 순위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1번을 매번 했는데 sum if와 right 함수가 하나 추가됐기 때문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m만 갖고도 할 수 있다 그랬어. sum은 if 없이도 조건을 쓸 수 있는 함수라 그랬죠. 근데 꼭 저 문제는 sum if를 갖고 하라라는 말이 나오니까, 자, sum 함수에 들어와서 여기에 if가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모양이 이렇게 돼요. sum if 상태에, 자, 물어야 되겠죠. 여기서 오른쪽에 세 글자를 뽑아야 되잖아. 그래서 손으로 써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마법사 띄워도 됩니다. 자, 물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줘야 되는 거. 우리가 이렇게 쓰면 우리는 이걸 작다라고 읽죠. 그죠? 그래서 보통 이 작다 기호는 왼쪽 항이 오른쪽 항보다 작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A는 B보다 작다라고 부르지 B가 A보다 크다라고 부르지 않거든요. 얘랑 거꾸로 써서 이거랑은 똑같은 거잖아. 그죠? A가 B보다 작다나 B가 A보다 크다나 똑같은 거예요. 자, 그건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거 설명할 때 어떤 때는 이게 이거 전체보다 물었고 어떤 때는 전체가 이거보다 물었는데 똑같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편한 대로 작업하면 돼요. 자, 라이트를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건데 전체를 한번 해볼까요? 이 전체가 세 글자를 뽑는 거예요. 세 글자를 뽑아서, 자, if로 돌아갑니다. 자, 이게 크냐 물어야 돼. 크냐. 묻는데 똑같이 right. Right 첫 번째 자기만 가지고 이렇게 물어본다는 뜻입니다.
자, 보이나요? 조건 자체가 위에 요거 보세요. 요렇게 표현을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요걸 거꾸로 얘가 먼저 썼다 그러면 작으냐 이거랑 비교할 수 있겠죠. 그럼 만약에 우리는 이걸 크다라고 묻고 제일 마지막에 항상 플러스 1을 했는데 이퀄을 붙이고 플러스 1을 안 하는 경우들도 생겨요. 그럼 무슨 차이가 있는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할게요. 자, 이게 맞으면 하나씩 1을 sum한테 갖다 주는 거죠. 그죠? 1을 sum한테 갖다 줘서 한 개씩 한 개씩 추가를 해줘야 돼요. 자, 이 상태가 기본 상태인데 여기에서 만약에 큰 게 하나도 없으면, 나보다 큰 게 하나도 없으면 지가 제일 크다는 말이잖아. 그럼 자기는 0등이 나올 거거든요. 자, 보세요. 이 상태에서 그냥 채우기로 하면은 이렇게 0등이 나와. 제일 큰 값이. 무슨 말인고 이해가 가죠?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뒤에 뭘 했습니까? 플러스 1을 했어 항상. 자, 근데 여기 보세요. 얘를 플러스 1 하기 싫어서 이렇게 크거나 같다라고 했어. 이거 누가 질문을 했대요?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어? 정상적인데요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어디서 생기냐면 1등 점수가 같으면 문제가 생겨요. 하여튼 점수가 같은 애들이 있을 때. 지금 얘들은 점수가 같은 애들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럼 여기 보세요. 얘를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967. 똑같이 만들면 둘 다 1등이 나와야 되잖아. 뭔 말인 거죠? 둘 다 1등이 돼야 되는데 1등이 없이 둘 다 뭐가 됩니까? 2등이 돼버려. 그래서 이걸 같다를 안 써요. 같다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다를 쓰지 않고요. 마지막에 더하기 1을 했을 때, 마지막에 더하기 1을 했을 때 보이나요? 둘 다 1등이 나와. 그래서 형태를 저렇게 만들어 준다는 뜻이에요. 자, 원래대로 되돌려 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요걸 이퀄을 안 쓴다 그랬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세요. 이퀄을 쓰지 않고요. 크다만 가지고 작업을 할 거고 마지막에 뭐 붙인다 그랬습니까? 더하기 1을 해야 정상적인 순위가 만들어질 거고 같은 등수가 있더라도 그게 알아서 1등 2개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금방 제가 요거랑 요거랑 순서 바뀌어도 된다 그랬죠. 그럼 이게 먼저 오면은 얘가 작다 이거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떤 게 편한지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매번 했던 거예요. 자, 맞는지 확인할까요? 얘가 제일 1등이야. 그죠? 제일 낮은 등수가 560 맞잖아. 과목에는 관계없이 내가 뒤에 라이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점수를 계산한 건데 이걸 숫자로 인식을 하려면 라이트 뒤에 뭐 한다 그랬습니까? 곱하기 1 하면 된다 그랬어. 여기에 곱하기 1 하면 숫자 인식인데 기본적으로 크기 비교가 되기 때문에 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그런데 나는 과목별로 순위를 구하고 싶어. 토익은 토익대로, 토플은 토플대로 구하고 싶은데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토익 앞에 붙이고요. 그 다음에 가로 붙이고 계산 결과 띄우고 가로 붙이고. 그럼 이걸 붙이는 게 처음부터 붙이면 힘들다 그러면 요거 계산해 놓고 나중에 붙이면 됩니다. 자, 우리는 나중에 한번 붙여볼까요? 과목명별로 해야 되기 때문에 과목 조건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라이트가 아니고 라이트도 들어오지만 무슨 함수도 들어와요? left가 들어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단 붙이는 건 빼고요. 요 안에 등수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등수만 똑같습니다. SUM. 합계를 이용해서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순위는 SUM 안에 if. 자, if 들어왔죠. 그런데 아까는 라이트를 이용해서 크냐만 비교를 했으면 됐는데 이제는 과목을 물어야 되잖아. 과목은 left를 이용해서 물어야 되죠. 그래서 조건이 몇 개라는 뜻입니까? 조건이 두 개예요. 조건이 두 개면 가로 열고 닫고 곱하기 가로 열고 닫고 들어가야 되는 거 여러분들 알죠? 그럼 첫 번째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left가 들어와야 되겠죠. 첫 번째 가로 안에 left. 이 전체 과목을 기준으로 해서 다섯 글자를 뽑는 거예요. 다섯 글자를 뽑아서 자, if로 돌아와서요. 요 안에 left 다섯 글자 보이죠? 요 가로 안에 얘가 같으냐 물어야 돼. 다시 left. 내 혼자만. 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자, 다시 if로 들어올게요. 요게 첫 번째 조건이야. 첫 번째 조건 되겠습니까? 즉, 과목이 같으냐를 물었어요. 과목이 같으냐를 물었습니다. 자, 두 번째 조건. 가로 안에 커서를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가 들어와야 되겠죠. 라이트 전체 조금 전에 했던 그대로 몇 개를 뽑는다 그랬습니까? 세 개를 뽑아서 if로 돌아와서요. 요 뒤에 가로 맞추기 힘들면 요 위에서 해도 돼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라이트 가로 닫은 요 자리에, 라이트 가로 닫은 자리에 쟤가 크냐, 다시 라이트 첫 번째 걸 기준으로 세 글자 요렇게 표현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표현을 모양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자, if로 돌아갔을 때 자, 맞는지 확인할게요. 요렇게 생겨져 있더라라는 뜻이에요. 되겠죠? 그럼 요 상태에 해당되는 것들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모양이 전체적으로 끝나고 난 다음에 내가 더하기 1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1.
1을 sum한테 줘야 되잖아. 그죠? 확인하고 해도 되고요. 확인하고 제일 끝에 플러스 1 해놓고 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앞에 글자를 붙여야 되잖아. 내 앞에 과목 점수. 그래서 여기 앞에 자, 붙일 겁니다. left를 이용해서 붙여야 되겠죠. 자, left. 자, 여기 앞에 연산자를 먼저 쓰고 할게요. 뒤에 거하고 겹쳐서. 자, left 요 해당되는 거에 다섯 글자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 보이죠? 그럼 요 뒤에 다시 가로를 붙이고요. 그럼 요렇게 나오겠죠? 마지막에 붙인다. 그래, 요렇게 나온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채워볼까요? 채웠을 때, 자, 화면상에서 봅니다. 이게 글자가 토익, 토플이 구분이 잘 안 가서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했거든요. 그럼 눈으로 보세요. 파란색으로 들어와 있는 것들은 지금 토익이야. 그럼 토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토익이 있어요. 그럼 토익 점수는 자, 이것도 똑같이 색깔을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이 구분이 잘 안 가더라고요. 색깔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토익 점수는 보면은 토익 중에서 얘가 1등이라는 뜻이잖아. 그럼 토익 중에서 6등이라는 뜻이죠. 1, 2, 3, 4, 5, 6, 7. 맞죠? 그죠? 토플 점수 중에서는 얘가 1등이잖아. 1, 2, 3, 4, 5. 그럼 과목별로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었다라는 걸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요런 형태가 자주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계속 나와요. 그래서 요런 형태가 나오는데 과목별 조건이 들어갔다는 뜻이야. 과목별 조건. 그래서 if에서 이런 거 붙이라는 말이 없으면 요렇게 요것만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이런 거 붙이는 것들은 그한 거고요. 요렇게 붙이라는 경우도 있고 과목명 빼기 등수 적으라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거는 뭐 적당하게 여러분들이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연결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얘들은 다 우회 것들이잖아요. 이렇게 붙이는 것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게 중요한 거죠. 요까지가 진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런 유형들, 조금 골치 아픈 유형들이 나오는데 조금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면 이거 예전에 했던 그걸 변형하는 문제다라는 걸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